여기는 탄천. 벚꽃이 많이 폈어요. 어제 잠실보다 사람도 없고 예쁘기도 더 예쁘고. 어때?
앞에 먹은 맛 기억나?
어?
앞에 먹은 맛 기억나?
어.
먹어봐. 모르겠지?
약간 좀 더
풍미가 좋아?
부들부들하고 약간 식초가 그냥 톡 쏘는 식초가 아닌
그러니까. 지하철 타고 가는 중이야. 협력해결.
김밥 먹으려나? 안 나오는데? <laughs> 맛있는 곳. 잘 먹겠습니다. 맛있는.
어휴, 진짜 많네.
세 개 다 안 되는 거야, 그러면?
세 개 2만 원이면 싼 거잖아.
어, 싸지.
이거야. 그러니까 사이즈도 너무 좋은 거야. 내가 딱 좋아하는 26cm거든.
어.
그리고 이거는 내가 계란말이 같은 거 할 때 이거 하려고.
응,
요거 내가 요거 두 개, 요거 하나를 한 거야.
응.
인덕션.
그냥 쓰면 안 돼?
안 된다고 인덕션에 불이 안 온다고.
아, 물이 안 와.
그래서 <laughs> 불이 이게 가열이 안 된다고. 전도율이 없다고. 그래서 하나만 가져가. 두 개 다 가져가도 돼. 근데 뭐 그래서 <laughs> 다음에 하나 가져가.
두 개 다 못 가져가.
사이즈가 너무 좋잖아.
어.
내가 딱 좋아하는 사이즈거든.
내 후라이팬 쓰던 거 버렸거든.
음, 음.
너무 막 이제 안 돼가지고.
가져가.
세상에.
세상에 막, 어?
속상하겠다.
그래 내가 이제 너무 아차 싶은 거야.
속상하겠어.
아차. 뭐지? 맙소사?
이디야 토피넛 라떼.
<laughs> 뭐라고 하지 그거를? 아뿔싸, 아뿔싸. 전자레인지에 뭐 2분인가?
나도 해 먹어봤지.
아, 그래?
그 지난번에 엄마 한번 삼치인가 줬었어.
2분 3?
아, 원래 여기 플라스틱 이렇게 했었는데 이제 그냥 이렇게 나오네.
그게
어.
그런 게 있고 이런 게 있더라.
아, 그래? 그럼 이게 더 싼가?
그게 뭔가 그렇지.
싼 게
그래도 막 몰라 하여튼.
삼치, 고등어, 가자미. 가자미 3개, 고등어 4개, 삼치 3개. 하나하나 하나씩 가져갈게요.
이거를 좀 잘라 이렇게.
적당한 크기로.
응. 예를 들면 반 정도로 자르면 되겠다. 봐봐. 요런 거는 요 3등분. 어쨌든 네가 먹을 만한 크기로. 오케이? 알겠지? 응.
예.
자른 거 안 자른 거,
<laughs> 말을 하다 말아.
자른 거 안 자른 거 구별이 잘 안 될 것 같으니까 네가 알아서.
얼마나 잘라? 이 정도는 길어?
그렇지. 아니 네가
아, 내가 먹을 거야?
그렇지.
두꺼운 건 짧게 자르고 얇은 건 얇은데?
아, 이것도 얇은 거네. 그러니까 아이, 그래도 맛있었죠.
왜? 맛있으면 안 되지. 자르면 안 돼?
아, 나 굵은 걸 사려고 했었거든.
왜?
굵은 게
굵은 게 더 질긴 거 아니야?
아니야, 더 푸석푸석.
응, 얇은 것도 맛있는 게 있었는데. 아니, 진미채 자르는데 오이지를.
아, 진미채 자르는 거 할 거야?
아니, 안 해도 돼.
자, 여기 와, 여기 와.
안 해도 돼.
자, 자, 자.
싫어.
뭐래? 왜 저래? <laughs> 이중인격이야?
삼중인격자야.
에휴, 인간은 다 다중인격이야. 어떻게 일중일 수가 있겠어? 사회적인 인격, 가정적인 인격, 나 혼자 있을 때의 인격. 다 다르지. 그래요, 안 그래요? 맞아, 아니야. 맞아, 아니야.
그거는 원지의 인격 아니야?
그리고 남을 따라하고자 하는 인격.
아무것도 안 나오잖아. 너도 안 나오고 나도 안 나오고. <laughs> 지금 양쪽으로 갈라져가지고. 오늘 할 거는 오이지 무침, 진미채 볶음, 진미채 무침?
그냥 진미채 아니야? 진미채가 다른 요리가 또 있나?
근데 이름이
없어. 어묵 생으로 먹어도 되나?
돼.
마늘이 세 개 다 들어가야 돼?
요리마다 다 들어가야 되는데. 아, 참, 아깝지. 한 개씩 넣어야겠네.
여기 떨어졌어.
한 개씩 넣어야겠어. 아, 참나. 짜지. 오이지는 마늘 좀 들어가야 되는데, 맞지?
왜?
니 모르지. <laughs> 한 개씩만 있어 뭐.
아무,
아무가 뭐.
당근 두 개.
파나.
<laughs>
자, 이렇게 하세요.
얼마나 해요?
또
대답 안 해주고 어디가?
보세요.
맛있다.
왜 자꾸 먹어?
간이 빠졌나 해서 먹는 거 아닙니까? 아까워서 그래요.
아, 요리 다 하고 깨를 넣는 게 아니고 그냥 여기서 깨를 넣어버려?
아니 뭐 이래도 되고 저래도 되고.
완성.
왕성.
아, 참기름 냄새.
다 그 맛에 먹는 거야. 참기름 하나면 끝이요. 두부 여기 냉동이 돼 있잖아 지금 얘가.
어디에?
저기 청국장에 냉동이잖아. 제가 냉동식품이잖아.
어.
가지고 두부가 냉동됐다가 이게 해동이 되면 맛이 없어.
해동? 어.
이상해. 그래서 이 두부 넣어주면 돼. 자기 합리화 좀 해야 돼.
아, 몰랐지.
알겠어?
이거 언제까지 볶아?
불 좀 세게 해가지고 한번 샥 저거 해가지고. 아이고 씨, 목소리 다 들어갔잖아.
어?
목소리 다 들어갔잖아.
목소리에 다 들어가면 안 돼?
아니 너무 강력해. 아유 씨까지 들어가. 이게 뭐야 선생님.
이게 뭐지? 콩나물 아니야, 그거?
부드럽게 됐다 이번에 거는. 지난번에 거는 이건.
제품이 다른 거 아니야?
그러니까 원 제품이 그래서 그렇구나. <laughs> 예?
말하면서 깨닫는 스타일.
말 <laughs> 맞아. 그런 스타일이야.
아, 맵다.
아우 매워.
어, 여기만 왔는데도 맵네.
파가 왜 이렇게 매워?
이거 어떻게 비벼? 숟가락으로 비벼?
아니, 그거 어떻게 하는지 기억이 안 나.
아니.
예? 이거만 넣나? <laughs> 아우 야, 아우 눈물 찔끔 하고 나니까 생각이 없네.
어, 그냥 가만히만 있어도 매운데?
그러니까 이걸 씻어야겠어. 아우.
아니, 그냥 파가 매운 거 아니야?
아, 이게.
아, 썰려서 맵나?
이걸, 썰리니까 안에 매운 게 나오네.
또 먹어?
아우 짜. 쌀 때는 설탕.
내 일부러 그런가? 먹어봐.
줘봐. 반대?
<laughs> 됐어, 그럼. 뭐, 그걸 노린 거야. 저기 봉지 꺼내봐. 작은 봉지.
맹. 진미채, 어묵볶음. 난 안 먹는 청국장.
하다만 콩나물.
알고 보니 없는 콩나물.
예?
응? 엄마가 준 반찬들이랑 고기랑 완두콩밥, 갓 지은 완두콩밥. 아, 배고파.